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이, 참 이 산중에 이 토굴이라고 이름 붙여놓은 곳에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부처님 오신 날을 경축하기 위해서 와주신 것에 대해서 대단히 기쁘게 생각하고 또 감사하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 이 이제 부처님 오신 날을 경축하기 위해서 경전에도 보면 부처님께서 출현하실 때 보면 그 도로를 정비하고 그 마을을 깨끗하게 하고 청소를 하고 꽃으로 단장을 하고 또 부처님 전에 꽃공양을 올리고 하는 그런 이제 기록이 있더라고요. 그래 이번에도 제가 여기에 있으면서 여러 그 우리 그 신도님들께서 오셔가지고 이 부처님 오신 날을 경축하기 위해서 준비하는 모습을 보니까 그 경전에서 읽었던 그 모습과 하나도 다를 것이 없다, 이런 없구나, 이런 걸 참 제가 많이 느꼈습니다. 모두 다 한결같이 그 부처님에 대한 신심으로 여러 가지 준비들을 참 어려운 일도 많고 벅찬 그런 어떤 일들이 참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다들 잘 참고 또 자기의 한계를 극복하면서 그 깊은 신심을 가지고 다들 준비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걸 보면서 참 그 우리 불자님들의 그 신심이 정말로 대단하시구나, 이런 걸 많이 느꼈습니다. 예, 그리고 또 오늘은 부처님 오신 날이기도 하고 어버이날입니다. 어버이날. 여기 참, 예, 집에서 그 자식들에게 어버이날에 이제 꽃도 받으시고 이렇게 해야 되실 분들도 여기 많으신데 또 부처님 오신 날에 여기 와, 오셨습니다. 그 산치대탑 동문에 보면 그 가로들보에 이제 부조가 이렇게 새겨져 있거든요. 거기에 이 층 가로들보, 가로들보에 그 가로들보 크기가, 어, 가로로 한 어느 정도, 가로로 한, 한 사, 삼, 한 사 미터, 높이가 한, 한 오륙십 센티미터 이상 될 것 같아요. 그런 큰 그 가로들보 그 면에 그 동문 그 가로들보면에 앞쪽에 유성출가도가 이렇게 그려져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그 뒷면에는 사마본생도라고 하는 본생담이 그려져 있어요. 본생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부처님의 과거 전생을 말하는 거죠. 과거 전생을 현생의 본래의 뿌리라고 생각을 해서 근본 본자를 써서 본생이라고 해요. 전생이나 본생이나 같은 말인데, 전생은 과거란 뜻을 더 이제 함축하는 말이고, 그 본생이라는 말은 현재의 생이 현재 생의 뿌리가 된다. 현재 생의 근본이 내 생이 과거 생에서 나왔다는 의미에서 이제 본생이라고 그래요. 이거 사마본생도가 이제 새겨져 있습니다. 그 사마본생은 어떤 본생이냐 하면, 부처님께서 과거생에 장님이 된 부모님을 봉양하던 그런 본생담이에요. 그러니까 뒷면에는 부처님께서 과거생에 부모님을 봉양하던 걸 이제 새겨놨고, 앞면에는 부처님께서 싯다르타 태자로 와가지고 출가하는 유성출가도를 그려놨어요. 왜 그 유성출가도를 동문에 그려놨느냐 하면, 부처님께서 출가하실 때 동문으로 출가를 하셨거든요. 그래서 그 산치대탑에도 동문에 이렇게 새겨놨는데, 그 출가도 뒤에는 과거생에 효행을 했다는 그런 본생도를 그려놨습니다. 그래 그런 걸 제가 보면서, 아, 이게 출가라고 하는 것이 그 부모님을 떠나는 것, 그 부모님께 불효하는 것이라고 하는 것이 아니고 출가가 곧 효도를 하는 것이다. 이런 의미를 이제 상징적으로 보여주기 위해서 그 유성출가도 뒤에 사마본생도를 새긴 것 같아요. 출가라고 하는 거에도 이제 스님같이 몸과 마음이 다 출가한 사람, 그러니까 머리를 깎고 염의를 한 이런 출가도 출가지만 심출가라고 하는 게 있어요. 심출가. 마음으로 출가하는 거. 마음으로 출가하는 <clears throat> 그런 거는 몸이 출가하는 거와 관계없이 출가를 할 수 있는 거예요. 내가 가지고 있는 탐진치 삼독심을 다 떨쳐버리면 곧바로 출가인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부처님의 법에 따라서 공부를 하고 수행을 하고 하는 이것이 바로 정말로 큰 효도다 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이제 산치대탑의 그 부조의 조각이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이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옛말에도 한, 한 자식이 출가하여서 도를 이루면 그 집안의 구족이 생천한다 이런 말도 이제 생겨나고 그렇게 했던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오늘이 어버이날에 효도를 다 해야 되는 그런 날이기도 하지만 또 그 효도 중에서도 어, 정진해가지고 마음의 이 번뇌를 떨쳐버리면 그것만큼 큰 효도가 없다. 다른 걸로는 부모의 은혜를 갚을 수가 없다 그래요. <clears throat> 부모를 <clears throat> 등에 업고 지구를 일곱 바퀴 반을 돌아도 부모님의 그 은덕을 다 갚을 수가 없다 그럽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우리가 그러니까 이제 세상에 태어나가지고 부모에게 효도하는 것보다 더 사실 더 큰 일이 없는 거예요. 그 말은 그 출세를 한다든지 어떤 사회적으로 성공을 하는 것보다 효도를 하는 것이 가장 큰 일이 되는 거죠. 왜냐하면 그거는 어떻게 해도 갚을 수가 없는 거기 때문에 효도보다 더 귀하고 소중한 게 없는 거예요. 그런데 그 훌륭한 일을, 그 효도를 할 수 있는 가장 뛰어난 방법, 가장 완벽한 방법이 바로 이제 공부를 해가지고 이 수행 정진해서 탐진치 삼독의 번뇌를 벗어나는 것. 이것이 이제 부모님의 그 부모님께 효도를 할 수 있는, 부모님의 은혜를 다 갚을 수 있는 그런 어떤 길이다라고 하는 걸 이제 경전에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부처님께서는 출가를 하셔가지고 뭘 했느냐? 부처님께서 그러면 뭘 어떻게 했길래 그 부모님의 그 갚을 수 없는 은혜를 다 갚았다고 말을 하느냐? 그걸 이제 우리가 한번 오늘 부처님 오신 날을 계기로 한번 잠깐 한번 이야기를 해보고 그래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 부처님께서 금생에 오셔서 무엇을 했느냐 하면 그거는 오도송을 한번 우리가 볼 필요가 있어요. 부처님께서 깨닫자마자 읊은 시가 있거든요. 그 시에 뭐라고 해놨느냐 하면, 한량없는 생의 윤회 속에서 집을 짓는 자를 찾아 구하였지만 깨달음을 얻지 못해 이리저리 헤매, 헤매면서 거듭해서 태어났나니 이는 고통이었네. 아, 집 짓는 자여, 나 이제 너를 보았으니 너는 다시는 집을 짓지 못하리라. 이제 너의 모든 서까래는 부서졌고 대들보는 산산이 조각났으며 나의 마음은 열반에 이르러 모든 갈애는 파괴되어 버렸네. 저 부처님께서 이런 이제 시를 읊으셨어요. 오도를 하시고 나자마자. 그러니까 이 시를 보면 그 근본이 집 짓는 자를 보았다는 거예요. 부처님께서 무엇을 깨달았느냐? 집 짓는 자를 보았노라. 집 짓는 자를 보니까 이 집 짓는 자가 더 이상 집을 지을 수가 없게 되었다는 거죠. 집은 여기서 무엇을 의미하느냐? 탐진치를 말하는 거예요. 탐진치, 그 다음에 교만, 그 다음에 삿된 생각, 이렇게 다섯 가지를 집의 내용이라고 그 다음 당신의 삶을 회고하는 회고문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회고문을 제가 잠깐 한번 소개를 해드려 보겠습니다. 그 회고문은 <clears throat> 회고문 제가 안 적어봤네요. 제가 그렇고 하여튼 그 회고문에 회고문의 내용이 어떻게 되느냐 하면, 어떻게 해서 내가 깨달았을까 이렇게 회고를 하십니다. 어떤 과정을 거쳐서 깨달았을까. 그 회고문의 내용에 과거생에 많은 보시를 하였다. 재물도 보시하고 눈도 빼주고 머리카락도 잘라주고 몸도 보시하고 이렇게 해서 많은 보시를 했고, 또 과거 바로 앞생 베산타라 왕으로 태어났을 때에는 자식도 보시하고 부인도 보시했노라. 그렇게 해서 내가 오늘의 이 금강보좌에 앉게 되었다. 금강보좌라고 하는 것은 깨달음의 자리란 말이죠. 금강. 금강은 이제 깰 수 없는 걸 금강이라 그러잖아요. 그렇게 해서 이제 깨달음을 이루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깨달음이라고 하는 것은 탐진치와 사견과 교만을 여인 그러한 자리이다. 이것이 바로 부처의 자리이다 라고 회고를 하십니다. 그래서 이 다섯 가지, 이 다섯 가지를 벗어난 자, 그런 자를 부처라고 이제 이름을 했던 거예요. 부처님께서 스스로 그렇게 이제 회고를 하셨던 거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 다섯 가지의 집, 다섯 가지 집을 우리가 짓지 못하도록 하는 것. 내 마음속에서 이 다섯 가지의 집을 더 이상 만들지 못하도록 하는 것이 바로 깨달음이고, 또 수행하는 사람으로서 끊임없이 이렇게 되돌아보아야 할, 나는 이 다섯 가지 집을 짓고 있지 않느냐, 이렇게 반추를 해야 되는 그런 거라고 이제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부처님께서는 뭐라고 하셨느냐 하면, 처음 깨달으실 때는 이렇게 말씀하시고, 그럼 돌아가실 때는 뭐라고 하셨느냐. 사람이라고 하는 거는 처음과 끝이 다른 경우가 많잖아요. 그런데 부처님은 그러면 처음과 끝이 달랐느냐라고 하는 것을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걸 어떻게 살펴볼 수 있느냐 하면 부처님의 열반송이 있어요. 그 열반송을 우리가 또 한번 볼, 보면 어떻게 읊으셨나 하면, 제가 그 한번 적어왔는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 나이 무르익어 나의 수명은 이미 한계에 달했도다. 그대들을 버리고 나는 가리니. 나는 내 자신을 의지처로 삼았다. 비구들이여, 방일하지 말고 마음챙김을 가지고 계를 잘 지켜라. 사유를 잘 안주시키고 자신의 마음을 잘 보호하라. 이 법과 율에서 방일하지 않고 머무는 자는 태어남의 윤회를 버리고 괴로움의 끝을 만들 것이다. 이렇게 이제 부처님께서 마지막에 열반, 열반의 송을 이렇게 말씀을 해 놓으셨습니다. 여기에 보면 나는 내 자신을 의지처로 삼았다 이렇게 해 놓으셨어요. <clears throat> 부처님께서는 깨달음을 얻고 난 다음에 오 주째 될 때, 이제 깨달음을 얻으시고 난 다음에 사십구 일 동안 그 깨달은 자리에 그대로 앉아 계셨거든요. 그 중에서 오 주째 될 때 이제 무엇을 생각하시느냐 하면 자신의 깨달음을 다시 검증을 하게 됩니다. 내가 과연 이 다섯 가지 덮개, 다섯 가지 집을 완전히 파괴시켰는지 그걸 다시 보게 돼요. 그래서 그 탐진치가 있는지 없는지를 봅니다. 그게 이제 상징적으로 어떻게 나와 있느냐 하면 탐진치를 상징하는 마왕의 세 딸이 나타나서 부처님을 유혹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 흔들림이 없는 것을 알고 세 딸이 물러가게 되고, 또 내가 교만함이 없는지 이렇게 또 그걸 또 돌아보시게 돼요. 그래서 그때 이 바라문이라고 하는 그런 어떤 인도에는 승려 계급이 있었다고 하잖아요. 그 바라문에 대한 정의를 새롭게 이야기를 하게 돼요. 그 바라문이란 어떤 존재냐? 모든 번뇌로부터 벗어나서 자유롭고 교만하지 않는 자를 바라문이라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 그 교만함이 없는, 교만함에서 벗어난 그런 사람이라고 스스로를 이제 다시 점검하신 거죠. 마지막은 나, 나는 무엇에 의지할 것인가? 깨닫고 나서 보니까 난 어디에 이제 앞으로 의지해서 살아갈 것인가? 사람이 태어나서 의지할 데가 없다는 것은 참으로 불행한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의지할 데를 찾아요. 찾아보니까 의지할 만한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결론을 내리시냐 하면 내가 깨달은 이 법, 이 법에 의지해서 살아야겠다. 이렇게 이제 결정을 하게 됩니다. 이것이 뭐냐 하면 사견에서 벗어나셔가지고 올바른 법을 정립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다섯 가지, 탐진치와 교만과 사견, 이 다섯 가지를 벗어나신 거죠. 그리고 이 다섯 가지를 벗어나시면서 이 법에 의지해서 사셨습니다. 이 법이라고, 부처님께 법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 자신인 거예요. 자기 자신이 깨달은 법, 그것이 바로 법인 거죠. 그래서 이 부처님에게 있어서, 깨달은 자에게 있어서 자기 자신이라고 하는 것은 곧 바로 법을 의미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법에 의지해서 평생을 사셨어요. 그리고 돌아가실 때 이 열반송에 나는 내 자신을 의지처로 삼았다, 이렇게 이제 회고를 하신 거죠. 그리고 아난존자가 이제 부처님께서 마지막 안거를 마칠 중에 혹독한 이제 병에, 병을 앓게 됩니다. 부처님께서. 그래서 옆에서 심히 이제 우려스러웠던 거죠. 부처님께서 돌아가실지도 모른다, 이런 이제 생각을 하게 되는데, 그 부처님께서는 그 혹독한 그 힘들었던 병을 묵묵히 참으셨다고 그래요. 그리고 나서 이제 해제를 하고 난 다음에 아난존자가 부처님께 묻습니다. 부처님께서 가고 나면 우리는 무엇에 의지해야 됩니까? 이렇게 이제 질문을 하게 돼요. 그때 부처님께서 어떻게 대답하시느냐 하면, 남에게 의지하지 말고 자기 자신에 의지하라. 법이 아닌 것에 의지하지 말고 법에 의지해라. 이렇게 해서 열심히 노력하는 사람은 최고 중에 최고가 될 것이다. 이렇게 이제 부처님께서 아난존자에게 말씀을 해 놓으셨습니다. 이것이 그 유명한 자등명 법등명이에요. 자기에게 의지하고 법에 의지하라. 이걸 이제 그 원래 이제 빨리어 원문에는 섬이라고 하는 비유가 나와요. 강물이 흘, 강물에 따라서 막 우리가 휩쓸려 내려갈 때 휩쓸려 내려가지 않기 위해서 섬, 섬을 발견하면 섬을 꽉 잡으면 이제 물에 안 내려가잖아요. 그죠? 그래서 자기라고 하는 섬에 의지하고 법이라고 하는 섬에 의지하라. 이렇게 이제 돼 있는데, 이걸 이제 한문으로 번역을 할 때 자기의 등불을 밝히고 법의 등불을 밝히라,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오역이 아니고 의역이에요. 의역.
의역을 참 잘한 거예요. 우리 이쪽 전통에서는 강물에 떠내려가는데 그 어떤 섬을 잡고 떠내려가지 않도록 해라, 이것보다는 자기의 등불을 밝히고 법의 등불을 밝히라 이러면 물에 싹 들어오잖아요. 그래서 이제 번역하는 분들이 이렇게 의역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이제 유명한 자등명, 법등명이라고 하는 그 구절입니다. 이걸 이제 원뜻을 살려서 번역하면 자기 법귀 이렇게 번역을 할 수가 있겠죠. 자기 자신에게 귀의하고 법에 귀의하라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도 이 부처님께서 초지일관 깨달음을 얻었을 때부터 시작해서 열반에 이를 때 이르러서 또 제자들에게 그 마지막 유훈을 남길 때 바로 이 자기 자신에게 의지하고 법에 의지해라 라고 하는 걸 초지일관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또 이제 이걸 한마디로 말해서 법과 율에 의지해라 이렇게 표현을 하시기도 했어요. 이 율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지켜야 될 계율을 말하는 거죠. 어, 스님들은, 남자 스님들은 이백오십 개가 있고 여자 스님들은 삼백오십 개가 있어요. 네, 여러 이제 신도님들은 이제 오 개가 있죠. 오 개, 다섯 가지, 살도, 원망주 다섯 가지를 지키면 그게 이제 율이 되는 겁니다. 율. 그래서 사실은 율도 법이에요. 어, 그래서 이제 한마디로 하면 법이고 두 말로 하면 법과 율이다 이렇게 이제 말을 하게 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께서도 이런 걸 잘 이렇게 기억하셔가지고 부처님의 그 뜻이 어디에 있었는지 그런 걸 이제 생각을 하시면서 이 수행 생활을 하시면 이제 큰 소득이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육조 단계에 보면 그 노행자, 노행자, 노행자죠, 노행자. 나무꾼 하던 노행자가 이제 육, 오조 스님을 찾아가 가지고 이제 인사를 드리잖아요. 그러니까 오조 홍인대사가 너는 오랑캐인데 여기, 여기 뭐하러 왔느냐 이렇게 이제 묻습니다. 그러니까 이 노행자가 뭐라고 대답하느냐 하면, 사람에게는 남북이 있지만 불성에는 무슨 남북이 있겠습니까? 이렇게 대답을 해요. 그리고 이 갈로신, 오랑캐의 몸을 가지고 있는 이 갈로신인 제가 이 화상 오조 홍인 스님과 다 몸은 다르지만 부처의 성품을 가지고 있다는 건 똑같다 이 말이죠. 그리고 이제 오조 홍인 스님께서 그래 그러면 너는 여기 뭐하러 왔느냐 이래 하니까 다른 것을 구하는 것이 아니고 오직, 오직 유구작불법, 부처가 되는 법을 구하고자 왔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그 이제 이게 이 육조 스님이 나중에 이제 에, 행자 때는 이제 깨달음을 얻어 도망간 다음에 다시 이제 그 어떤 절에서 이제 법문을 하니까 그 육조 스님의 제자 중에 남악 회양이라는 스님이 찾아왔어요. 회양이라는 사람이 찾아오니까 이 육조 스님이 뭐라고 그러느냐 하면 무슨 물건이 이렇게 왔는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 이 남악 회양 스님이 그 대답을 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래가지고 팔 년 동안 고심을 하다가 팔 년 만에 찾아와가지고 한 물건이라 해도 맞지 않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그 이제 이 부처님께서도 깨달음을 얻으셔가지고 무엇을 아셨느냐, 집 짓는 자를 보았노라 이렇게 말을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 불자님들도 이 부처님 이 불법의 근본 뜻이 어디에 있는지, 무엇을 우리가 알려고 하는 건지 이런 것을 이제 그런 대화를 통해서 짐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부처님께서는 이 오도송에 보면 집 짓는 자를 봄으로써 다시는 집을 지지 못하게 되었, 못하게 되었다. 또 서까래가 무너졌고 대들보가 산산이 조각났다. 이렇게 표현을 하셨어요. 이 서까래나 대들보가 뭘 말하는 거냐? 아까 말한 탐진치, 교만, 사견 이런 걸 말하는 거예요. 탐진치, 교만, 사견을 없애는데 집 짓는 자를 보니까 이 서까래나 대들보는, 대들보는 저절로 막 박살이 나버린 거죠. 우리가 탐심을 없애려고 애를 막 써가지고 탐심을 조금 내가 좀 옛날보다는 탐심이 좀 없어진 것 같아. 또 썩내는 마음이 좀 없어진 것 같아. 이렇게 이제 하는 것도 좋은 수행 방법이에요. 그런데 집 짓는 자를 보면, 집 짓는 자는 뭐냐? 자기 자신이죠. 자기 자신. 자기 자신의 성품을 보면 이 서까래와 대들보가 저절로 박살 나는 거예요. 박살이 안 날 수가 없는 거죠. 그런 걸 이제 부처님께서도 이 오도송에서 밝혀 놓으신 겁니다. 그래서 이 깨달음이라고 하는 것이 그런 어떤 작용이 있는 거예요. 우리의 인식이 바뀌면 저절로 따라오는 게 있는 거예요. 그것이 이제 자기 자신을 변화시키고 자기 자신의 스스로 법을 볼 수 있게 하고 이 법의 힘에 의해 가지고 그런 대들보와 서까래가 깨져나가는 겁니다.
그런 걸 이제 <clears throat> 여러분들께서 이런 부처님의 말씀 속에서 이제 해석을 해내고 이해를 하고 어떤 내가 해야 될 노력의 방향, 이런 설정을 잘 이렇게 해 하시면 보다 더 빨리, 그리고 이 오리무중 같은 이 불법이 아주 그 안개가 그치고 선명해지는 그런 걸 이제 느낄 수가 있습니다. 오늘 법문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모두 성불하십시오.